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영상 월남 참전 군인들을 위한 참전 명예수당과 두 번째 영상 고엽제 후유의증 수당과 고엽제 후유증 2세 환자 수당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국가유공자 7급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이 7급에 대해서는 저 또한 똑같이 7급을 거쳐서 지금 6급 1항으로 승급을 하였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더 많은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할 얘기도 많고, 특히 국가유공자 7급 배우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정말 주의 깊게 잘 보고 들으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대부분의 국가유공자분들이 7급일 경우에 나이가 지나면서 병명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병명이 악화돼도 그 악화가 되어서 6급, 5급, 3급으로 승급을 할 수 있는데도 그 기회를 잡지를 못하고 보훈처에 가서 추가로 상위등급 신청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 담당 직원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체검사 승급 신청을 하셨다가 만약에 잘못된 경우에 등급이 하락돼서 등급 미달자가 될 수도 있다고 그런 소리를 하게 되면 대부분 다 열의 열은 겁을 먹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내 몸 상태가 7급이 아니라 6급, 5급, 3급까지 받을 수 있는데도 그런 무서운 소리 때문에 신체검사 신청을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배우자들께서도 이 내용을 알고 어떨 경우에 등급이 하락되는지, 아니면 지금 유공자께서 신청을 하게 되면 무조건 승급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길지, 그거는 어느 정도 영상들을 좀 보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런 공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누가 7급을 6급으로 올려주고 7급을 5급으로 올려주겠습니까? 제가 많은 영상들을 만들어서 이미 다 올려가 있고 영상이 300개, 400개가 넘습니다. 그 많은 영상들 중에서 본인들한테 필요한 영상을 보시고 또 보고 몇 번에 걸쳐서 보다 보면, 아, 어떤 경우에는 해당 사항이 되는구나, 아니면 해당이 안 되는구나 해서 판단을 하셔야지, 무조건 보훈처 접수 직원 말만 듣고 좋은 기회를 놓치는 그런 불상사는 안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렇게 영상들을 만들면서 작은 도움이 되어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2023년 보훈급여금 월 지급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독립유공자 같은 경우는 건국훈장 1등급부터 3등급까지는 보상금과 특별예우금 합해서 917만 1,000원을 받습니다. 917만 1,000원을 받습니다. 절대 적은 보상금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독립유공자 말고도 여기 국가유공자 기존에 등록돼 있던 분들 같은 경우 1급 1항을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 일반은 60세 이하고 고령은 60세 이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공자들이 이 고령인 걸 생각을 하게 되면 보상금만 350만 6천 원에 고령이나 무의탁으로 9만 7천 원을 추가로 더 줍니다. 60세 이상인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중상위 부과로 해서 263만 원을 추가로 더 수당으로 드립니다. 이것만 합해도 623만 3천 원인데 기존에 등록되셨던 분들에게는 요 아래 보시게 되면 간호수당으로 해서 1급 1항일 경우에 291만 5천 원, 1급 2항이면 280만 5천 원, 이런 식으로 해서 약 300만 원 돈이 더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1급 1항 같은 경우는 약 920만 원 정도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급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보상금이 많고 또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보상금은 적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기존 등록자이고 제가 신규로 다시 가입하신 분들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국가유공자 및 유족으로 해서 2012년 7월 1일 이후로 등록하신 분들은 신규 등록자라고 그래서 다시 조금 바뀌었습니다. 보상금 체계가. 자, 여기에 보시게 되면 7급이 2023년도는 56만 8천 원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1급 1항을 보시게 되면 보상금이 350만 6천 원에 중상위 부가수당 263만 원, 합계 613만 6천 원에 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간호수당으로 해서 상시 291만 5천 원, 수시 194만 4천 원이 붙습니다. 이렇게 합하게 되면 예를 들어 1급 같은 경우 이분들 또한 약 900만 원 정도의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7급은 56만 8천 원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배우자분들께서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들으셔야 됩니다.
기존에, 그러니까 2012년 7월 1일 이전에 있던 기존 등록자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7급을 상위처로 인정을 받아서 계속 보상금을 받고 있었고, 만약에 그분들이 사망을 하였을 경우에 7급도 유가족 보상금이 있었습니다. 배우자에게. 그게 어떤 경우인가 하면 유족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배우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상위 1급부터 5급까지와 6급 상위 사망에 대한 내용은 제가 다음 시간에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것이고, 지금은 7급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7급에 관련된 내용으로 유족에 대한 배우자 보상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7급 상위 사망으로 해서 일반 58만 8천원, 그 다음에 고령 58만 8천원, 무의탁 58만 8천원에 수당으로 해서 일반 고령 60세 이상이면 14만 9천원을 모두 받습니다. 그리고 무의탁일 경우에는 27만 4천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60세 이상일 경우에 배우자께서 60세 이상이고 남편분이 7급으로 사망을 하셨다. 그렇게 했었을 때 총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매월 73만 7천원씩을 유족 보상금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가능합니다. 기존 등록자일 경우에, 신규 등록자 말고 기존 등록자일 경우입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7급 상위 사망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7급 상위 사망이 무슨 내용인가 하면, 지금 국가유공자 7급인 남편분이 국가보훈처에 상위처로 등록되어 있는 질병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이게 상위 사망으로 판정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비상위 사망으로 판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으로 지금 7급을 받고 있다. 그러면 당뇨병 같은 경우는 조금만 심해져도 그냥 5급으로 받을 수 있고, 만약에 투석을 하게 되면 3급은 기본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들을 모르고 그대로 7급으로 계시다가 만약에 사망을 했었을 때 사망진단서에 당뇨로 인해서 사망을 했다 하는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가지고 보훈처에 신청을 하게 되면 7급 상위 사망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그 배우자에게 고령일 경우에 매월 73만 7천 원을 유가족 보상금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 남편분이 7급으로 당뇨로 해서 상위처 인정을 받고 있다가 몸이 아파 병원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치료를 하다가 나중에 만약에 패혈증이나 다른 질병으로 인해서 심장마비가 됐든 뇌출혈이 됐든 당뇨병이 아닌 다른 질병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갈 때는 다른 질병으로 들어갔을 수도 있죠. 당뇨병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 그런데 최종적으로 여기저기 병이 생겨가지고 사망진단서에 만약에 뇌출혈이다, 패혈증이다, 심장 관련된 질환으로 사망을 하였다, 그렇게 사망진단서에 작성이 될 경우에는 국가보훈처에 배우자께서 유족연금을 신청을 하셔도 그 내용을 보고 비해당 처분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해당 사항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어디서 그냥 유족 보상금이 나온다 소리를 듣고 행정사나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을 해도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조건에 따라서 가능성도 있지만 대부분의 열의 아홉 이상은 이렇게 비해당을 맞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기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가장 큰 중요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남편분들이 이런 내용을 모르고 있다 하더라도 배우자분들이 이런 내용을 알고 본인들 유족 보상금을 찾아 먹기 위해서는 이제는 배우자가 더 배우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남편분이 어느 순간 갑자기 상위처가 악화돼 가지고 돌아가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다가 남편분들이 어느 정도 몸 상태가 나빠지거나 그러면 빨리 국가보훈처에 상위등급 신청을 하셔야지 그게 진행이 되면서 돌아가시기 전에 6급을 받을 수도 있고 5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 5급 같은 경우는 고령으로 160만 1,000원에 수당으로 14만 9천원, 그렇게 해서 매월 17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5급일 경우에. 그런데 6급은 58만 8천원에 14만 9천원 해서 73만 7천원, 그러니까 7급 상위로 사망한 경우하고 6급에서 비상위로 사망을 할 경우에는 같은 금액을 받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6급에서 상위처와 같은 질병으로 사망진단서에 작성이 되게 되면 그분들 또한 160만 1,000원을 받습니다. 거기에 14만 9천원에서 총 175만 원을 받는데, 지금 이 내용은 구법에 의한 기존 등록자들일 경우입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거는 2012년 7월 1일 이후 신규 등록자인 경우입니다. 신규 등록자에 보시게 되면 여기 유족, 배우자의 상위 1급부터 5급까지와 상위 6급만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상위 7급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새로 신규 신체검사를 하게 되면 7급에 해당되는 분들은 만약에 같은 상위처로 사망을 한다 하더라도 유족 보상금이 없습니다. 아예 7급 자체를 이 신규 법에서는 빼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부분 다 이 신규 법에 의해서 적용을 받는다고 봤을 경우에 만약에 상위 7급이다? 그러면 유족 보상금은 없습니다. 그러니 7급일 경우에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질병 상태가 악화돼서 그게 6급이 될 수도 있고 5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영상들마다 하는 얘기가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라고 공부 좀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하셔야지 왜 다른 사람들은 똑같은 질병을 가지고 6급, 5급을 받아서 그 배우자까지 나중에 이렇게 많은 돈으로 편하게 사실 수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그대로 7급으로 가만히 있다가 남편이 돌아가시게 되면 그 배우자에게는 아무런 보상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자녀들과 같이 배워서 나중에 후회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법에 적용되는 이 내용 중에서 유족 배우자 상위 6급인데 상위 6급은 여기 58만 8천원입니다. 2023년 기준으로. 자, 그런데 여기에 추가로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가 있는가 하면 고령수당으로 해서 60세 이상일 경우에 배우자에게 14만 9천원을 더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금액이 또 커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상위 6급도 14만 9천원이 추가되고 상위 1급부터 5급까지도 다시 14만 9천원이 추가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들 보게 되면 제가 지금 6급 1항인데 제 목표는 5급을 달려가고 있다고 영상에서 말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상위 6급 유족 보상금과 상위 5급 보상금이 많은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상위 5급까지만 바라보고 지금 기존의 상위 5급으로 계신 분들은 더 이상 욕심내지 말고 잘 판단을 하시고, 그렇지 않고 상위 7급이나 상위 6급인 분들은 그 윗등급을 계속 노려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라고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6급도 될 수 있고 5급도 될 수 있고 그리고 3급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들 또 이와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영상들 보시고 모두 좋은 성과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국가유공자 7급에 관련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번 영상은 국가유공자 6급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그리고 6급과 관련된 또 배우자 유족 보상금도 함께 같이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